네, 궁아 안녕하세요. 김궁입니다. 프리시즌 동안은 솔직히 롤이 좀 별로 재미가 없었는데 정규 시즌 넘어오고 배치를 보고 있는 중인데 좀 재밌네요. 네, 케일 상대로는 6렙 전까지는 근거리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압박을 해주는 게 좋고, 압박을 할 때 주의점은 이렇게 부시를 이용해서 짤짤이를 넣으면서 내가 유리하게 딜교환을 해야 하지, 몸을 딱 붙이고 평타를 맞을 거리에서 딜교환을 하게 되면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조심해 주시고, 쉴드를 받으면서 Q2타까지 맞추려고 했고 데미지를 상당히 많이 넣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타워를 끼고도 이것도 상대한테 날려주고 쉴드를 주우면서 타워 벽궁으로 딜교환을 하게 되면 타워를 두 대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꽤 큰 이득을 볼 수가 있었죠. 이렇게 타워를 맞으면서까지 딜교환을 적극적으로 하는 이유는 이제 다이브각을 보기 위함이고, 탈리아가 윗동선이기도 하고 이 정도 피면 제가 혼자 다이브각을 볼 수 있겠네요. 점멸 벽궁으로 마무리까지. 솔직히 시야 밖에서 점멸로 나오는 거는 챌린저도 반응하기 힘들어요. 이것도 비스킷 먹어주면서 살아줍니다. 자, 크게 이득을 봤기 때문에 이럴 때는 트포나 심파자 쪽으로 좀 생각이 갖고 심파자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케일 상대로는 썬파가 무난하긴 하지만 지금같이 좀 리드를 할 경우에는 심파자를 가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라인 넣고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잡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거는 라인을 빨리 넣어서 이득을 봐야겠죠. 정글러가 희생을 했네요. 점멸까지 써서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싶긴 합니다. 그냥 저기서 얼굴 보여주고 쓱 사라지기만 해도 저 미니언 다 탈 텐데 말이죠. 여기서 정글 찾는 방법인데, 전진 라인에서 이렇게까지 견제를 했는데 저 친구가 과감하게 타워 안까지 들어간다 이러면은 탈리아를 의식을 안 하는 거고, 그렇다는 것은 탈리아가 들켰거나 아니면 그레이브즈가 근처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레이브즈가 골렘 쪽에서 보였네요. 자, 이러면 그래도 그브가 와도 케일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라인전 하고 집 가서 템을 사주면 되겠는데 심파를 가도록 하고요. 또 탈리아가 또 온다네요. 여기서는 호응 안 하는 척 하다가 궁극기는 이제 아군 정글이 호응을 할 수 있는 거리에 왔을 때 띄워주는 게 좋습니다. 몸을 일단 붙여놓은 상태로 말이죠.
이러면 또 라인 밀어야겠죠. 자, 이제는 정말 집을 찍었다 오고 싶은데 포션도 다 썼고 해서 탈리아가 한 번 더 왔네요. 이걸 어떻게 호응을 해야 되나? 벽공각을 천천히 찾아보죠. 탈리아가 핑을 너무 열심히 찍어서 일단은 어그로를 끌어줬는데 쭉 벽궁각이 있었나요? 저는 각이 없었던 걸로 봤는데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라인이 들어갔고 탈리아가 뒤돌지 않고 정면으로 옵니다. 자, 이거 벽궁각이 안 나왔고요. 아, 저기서 잠깐 뒤돌았을 때 벽궁각이 있었네요. 0.1초 정도. 제가 타워 어그로를 먹었던 이유는 탈리아가 바닥에 레고를 깔면 거기 쪽으로 밀 생각이었고 벽궁각이 안 보였는데 핑이 찍혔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어떻게든 하려고 연계를 하려고 어그로를 먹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찰나의 벽궁각을 반응을 못한 것도 잘못이고 핑에 너무 좀 휘둘렸던 것도 잘못인 것 같네요. 케일이랑 킬이 교환이 되게 되면 내 템이랑 상관없이 케일템이 나온 순간 그게 바뀌기 때문에 까비요? 이거 Q평으로, 오케이. Q평으로 잡으면 다행이네요. 그브가 궁이 없어서 살았습니다. 자, 케일이 이제 코어템이 나왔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이기긴 불가능하고 일단은 이거 타줘야죠. 천천히 봅시다. 이건 일단은 아펠리오스가 딜 못하게 딜 압박 한번 넣어주고 앞에 있는 두 명 고립시키는 식으로. 좋아요. 케일도 왔었네요. 케일이 무적이 있다고 생각하고 플레이해주는 게 좋고 일단은 라인 넣겠습니다. 다이브 더 하고 싶은데 아칼리가 안 오거든요. 이거는 미니언을 타서 슬로우를 걸어주면 뒤에 팀원들이 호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 나이스. 그래도 아직 케일이랑 템 차이가 좀 나기도 하고요. 많이는 안 나네. 아무튼 저는 신화템임. 아무튼 내가 더 쌤. 원거리에서 때리면 진짜 좀 많이 아프긴 해. 이거 어떻게 하지? 그레이브즈랑 일단 강강수월래를 좀 해봅시다. 케일이 강강수월래 하니까 화났네요. 넌 뭐야 이 자식아. 이것도 응, 안 죽어. 궁극기 뒤로 써가지고 추진력 받아가지고 연막탄 써봐도 나는 안 죽어. 이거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 미드에 합류해가지고 이드까지 봐줍시다. 아까비. 그래도 이거는 레고 쪽으로 밀어도 되고 잡았네요.
그부 노궁. 망한 케일 사이드 돌면은 뭐 탈리아가 혼내주고요. 블루 쪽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정글러 압박도 주고, 우리 팀 뭐 탈리아가 온다고 하죠. 늑대? 아, 아쉽다. 이거 1대1은 이기거든요? 오, 쉣. 너무 현란한데? 아펠리오스는 조금 반칙인데? 점멸뱀 투고. 할 거 다 했어요. 아무튼 2등 나이스. 이것도 밀고, 꿀열매, 네, 콩알탄 W로 끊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사실 끊을 생각이었는데, 손가락 올라가 있었는데, 까비요. 벽꿍. 게임이 좀 많이 넘어와서 일방적으로 계속 공격적으로 하면 되겠다. 와, 반응 좋다. 탈리아 센 거 봐. 내 거다. 냠냠. 좋습니다. 탈리아님 거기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까비요. 네, 그리고 이번 판에는 요즘 핫하다는 아이오니아 장화를 사봤는데 이게 썩 좋은 효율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좋은지도 모르겠어요. 탱커는 역시 맞는 탱탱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게임은 2배의 스코어 이상 나면서 무난하게 가져올 것 같습니다. 바론까지 먹어주고. 네, 이렇게 서렌이 나왔네요. 네, 뽀삐한테 뭐라고 하시는 분들, 너네가 뽀삐 해보던가, 뽀삐 어려워!